팬클럽 맥주길 샷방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빨무 고수방. 고수방. 여기 잘해 보이는데.
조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 방. 이 방 이겨봅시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십시오.
이유 없는 반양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테란 한번 합시다. 아. 그립기만. 이 방 잘하는 방이거든요. 한 명만 와라. 아니면 여, 시청자 여러분 중에 한 분, 한 분 오세요. 이 방으로. 지금 오면 같이 할 수 있는데. 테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김쌤형 리아이요? 오케이. 테트. 아, 종족 좀 고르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상대 잘할 것 같은데. 역시 에이치에스 이거 길드, 향수 길드잖아. 김벌처. 상대 종족 보셨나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플렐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이오닉.
명령을 내리시죠.
바이오닉 가야 할 것 같은데, 이거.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래도 다섯 시 이 승 영 패다. 오케이, 오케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아홉 시 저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 시 토스. 오, 삼 게이트 빌드하네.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우리 편 삼바락스. 오케이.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삼개포.
듣고 있습니다.
막히면 안 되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다섯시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몰배 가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염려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뭐가 하나 쭉 내려오는데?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뚫을 수 있나? 토깡이 컨트롤이라면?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광물이 완료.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놀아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끝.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아, 뚜니 삼질이네.
예, 대장님. 사령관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한시님 조심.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불필요하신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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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가요. 한시, 한시, 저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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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불태우자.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그렇게 하죠.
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 확인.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준비 완료.
작전 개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송이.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예, 대장님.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아! 한 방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불태우자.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다 태워버리자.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셋 셔틀 나옴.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업 끝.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끝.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불필요하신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애공나도몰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사령관님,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고 안기구매님 추천 감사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알겠습니다.
열한 시 반 죽이면 되거든요.
완료. 듣고 있습니다.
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수송 중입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추럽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식은 죽 먹기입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네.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거긴 못 치겠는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 태워버리자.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가 갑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목표 위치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나와야, 나와야 해결되는데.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번 다섯 시가 죽으면 안 되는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래, 막았다. 열한 시 죽였죠, 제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어디가 아프세요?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대장님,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좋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훌륭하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작업 끝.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아, 반갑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도서관 물결표 슈퍼세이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슈퍼세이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더블유이엠엠엠님 추천 감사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웨이트전대 흰용이 통통 보내줄게님 추천 감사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사령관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로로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제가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완료. 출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시작합니다. 갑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아군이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수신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왜 못 가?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보급고가
기꺼이 돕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답답하네, 이거. 아, 더럽게 멍청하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그래도 왜 핵을 쏴, 그냥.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야, 이거 제대로 해야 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기꺼이. 뭔가 있어요. 목표 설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이동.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발키리 준비 완료.
꼬라박 같은데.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업 끝. 입가이.
발키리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골리앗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감사합니다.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도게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예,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시작합니다.
연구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갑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확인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발키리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돈 없을 텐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와, 그래도 내가 안 죽고 살아가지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겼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와. <laughs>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을 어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돈이 없어 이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핵, 핵 떨어지는 거 보고 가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오십.